자, 루터기에 전원을 넣고 천천히, 날이 있다고 무서워할 거 전혀 없고 천천히 끌어주시면 그 홈 파는 거는 아주 쉬워요. 됐죠? 자, 볼까요? 이제 홈이 잘 파져 있습니다. 깔끔하게. 네. 자, 다음은 코 브릿지. 코 브릿지 넣는 방법인데, 어, 기존에 전에 한번 설명을 드렸지만 저희가 개발한 이 브릿지를 가지고, 어, 일단은 그 아직 그 밴딩이 안 된 거를, 어, 어느 위치에다 맞출 것인지를 딱 고정을 먼저 시켜요. 딱 안 움직이게. 이게 나사로 딱 고정을 시키고 위로 딱 붙여가지고 얘가, 어, 이렇게까지 준비를 해놓은 상태에서 얘를 이제 그 드라이기나 훈풍기로 이제 그 연지를 만들어야죠. 제가 이렇게 병에다 놓고 하는 거는, 병에다 놓고 하는 게 골고루 온도도 퍼지고, 어, 열이 다른 데로 새지 않기 때문에 빨리 밴딩이 돼서 저는 보통 이렇게, 어, 병에나 통에다 놓고서 작업을 합니다. 음. 이 정도면 거의 다 된 것 같은데요. 자, 이렇게 말랑말랑해진 거를 아까 재둔 그 사이즈에다가 그대로 올려놓고 아까 이렇게 딱 대놨거든요. 그 다음에 그대로 눌러서 얘로 잠가주고, 그 다음에 브릿지를 꾹 눌러서 한 삼십 초 정도만 누르고 있으면 됩니다. 자, 다 됐다고 보이네요. 자, 봅시다. 자, 밴딩이 됐죠. 그 다음에 브릿지도 다 됐죠. 이렇게 해서 안경 안구는 하나가 끝난 겁니다. 깔끔하게. 여기다가 이제 그 힌지 받고, 그 다음에, 어, 다리랑 연결만 하면 되죠. 이 작업에서 이 안구를 작업을 한 걸 보여줬는데, 템플, 다리 작업하는 것도 방법이 똑같아요. 여기서 그 프로그램에서 만든 그 샘플을 그대로 씨엔씨로 옮겨서 가공하면은 거기서 답니다. 감사합니다.